엄마 한 번만 만져보고 싶어, 이번엔.
만져봐.
근데 너무 커리가 있는 거 아니야? 엄청 말랑해.
<laughs>
아빠 이리 와봐. 엄청 커졌어. 손 안 닿아도 돼? 이거 닿아도 돼?
응. 여기다 엄마 스티커는 미리 넣어놨고 여기다가 이 구슬을 다 넣어주래. 할 수 있겠어?
다 넣어?
응.
닿지 않게.
응, 다 넣으래.
근데 닿지 않게 해야 돼?
아니? 다 넣어도 되지.
일단 다 넣어.
응.
넣어도 돼?
응.
오!
<laughs>
탱탱볼 너무 귀여워.
응. 이 파츠들을 넣어주래.
엄마, 벌써 신기해. 헉! 엄마, 물을 이렇게 하면 예쁘지?
응. 거기다 이따 물도 채울 거야.
예?
응, 구름이가 부어봐. 응.
다?
응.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제 물을 부어주래. 응, 천천히. 물 너무 세게 따르지 말고. 아니, 이거 구름이가.
그죠?
응. 됐어. 이 정도? 그치, 꽉 찼지, 이 정도면. 오. <laughs>
왜?
어, 생각보다 되게 얇네. 완성. 물 새나 보자. 어, 물 안 샌다.
봐봐.
줘봐.
왜?
테이프에다가 이거. 어? 스티커 어딨어?
붙었어.
어디다 붙였어? 또 예쁘잖아.
응.
응. 그러니까 다음에 만들 때는 여기다가 구름이가 넣고 싶은 피규어나 이런 걸 넣어봐. 예쁘지?
아빠 이거 애들 여기서 춤출 때 이렇게 하면 예쁘겠다.
<laughs> 밀어버려.
어, 일찍 하잖아.